안녕하세요. 조윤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베드로와 요한이 예, 교회의 첫 번째 이적을 일으키던 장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을 한번 같이 보시죠. 일 절부터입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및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예, 아멘. 어, 음, 첫 번째 이적, 이제 예수께서 안 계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제자들만 남았잖아요. 그리고 성령의 강림을 어, 힘입어서 이제 설교를 하기 시작했잖아요. 선포, 예, 성령의 증거하고 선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교회를 통해서 이적이 드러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앉은뱅, 즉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사람을 이렇게 잡아 일으키는 사건을 우리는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뭐 이 이야기 많이 들었고 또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도 저도 생각했지만은 여러분도 아마 생각나실 걸, 생각나실걸요? 어, 금과 은 나 없지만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 어, 얼마나 우리가 즐겨 부르던 찬송이었습니까? 근데 이 찬송의 배경이 바로 이제 예, 교회가 시작하던 때에 제자들을 통해서 일으키게 하신 첫 번째 이적이었다고 하는 그 의미를 생각하면 놀랍죠. 어, 우리 주님이 늘 함께 우리와 더불어 계실 때에 하셨던 일들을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하루에 세 번 기도합니다. 유대인들은 우리가 그 다니엘서 보면 기억나시죠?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 아침에 아홉 시에 기도하고 또 세 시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 오후 여섯 시에 기도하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어떤 기도 습성이죠. 거기에 따라서 베드로와 요한도 이제 기도하러 올라갔다. 그런데 오늘 성전 미문에 문이 아름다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성전에 들어가는, 아마 뭐 이렇게 막 청동 뭐 이런 걸로 장식한 문인가 봐요. 그 문 앞에 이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사람을 봅니다. 구걸하러 왔다고 하죠. 그래서 보통 이제 학자들은 그 아마 그 여자들까지 들어올 수 있는 성전의 뜰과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어, 이제 남자들이 들어가는 그 문 앞에 아마 있었을 것이다. 거기가 제일 구걸하기 좋은 장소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결국 그 사람하고 어, 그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되는데, 오늘 성경을 보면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그럽니다. 아마 이렇게 있었겠죠. 그랬더니 우리를 보라 합니다. 그냥 주고 가면 될 것이 왜 보라 하나. 아마 이 사람은 좀 낯설었을 겁니다. 하지만 오 절에 보면 어, 무엇을 얻을까 하여 뚫어지게 봤다. 예, 뭐 나한테 뭐 줄 게 있으니까 보라 하겠지? 좀 큰 걸 줄 모양이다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은과 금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은과 금 내게 없지만. 자, 뭘 의미합니까? 오늘 이 앉은뱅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저나 여러분에게 먼저 보여줍니다. 자, 이 사람이 원했던 것은 은과 금입니다. 그죠? 물질적인 걸 원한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예, 아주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선물을 주신 거죠. 그러니까 그는 뭐 그냥 오늘 하루만 좀 이렇게 배불리 먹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어떤 일시적인 필요의 충족을 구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그에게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예, 은총을 허락하셨다 그 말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한다면 오늘 이 앉은뱅이는 그저 하루를 살기 위한 어떤 피상적인 필요를 채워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것으로, 왜냐하면 여기 보면 팔 절에 보면 그가 함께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예, 이제 그는 하나님의 구원의 기쁨을 맛보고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어떤 그 감사함이 그의 마음속에 찾아든 거죠. 또 이 성전에 들어갔다는 것이 그걸 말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성전은 전에는 여러분 이 몸이 불편한 사람 못 들어갔잖아요. 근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서 그 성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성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그의 몸이 많은 사람들에게 온전하게 회복되어졌음을 보여주는 것. 이제 한 인간으로서의 어떤 정체성과 자아성이 생긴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회복이 된 겁니다. 놀랍죠. 어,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왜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중세 유명한 신학자가 있잖아요. 그분의 얽힌 일화인데요. 그때 이제 교황하고 예, 토마스 아퀴나스가 아마 이렇게 성 베드로 성당을 방문할 일이 있었는 모양입니다. 근데 교황이 이렇게 보기에 베드로 성당이 화려하잖아요. 또 얼마나 잘 지었습니까? 그때 당시 건물이라고 하는 것이 그때 그 시대의 총화잖아요. 그 시대의 어떤 과학, 지식, 또 어떤 사람들의 어떤 그 신념, 종교적인 열성, 또 하여간 모든 그 그때 당시 사람들이 이룩해 놓은 물질 문명의 모든 것들이 거기 들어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건축물이 중요한 거예요. 건축을 보면 그 시대 사람들, 그 시대 사람들의 지혜와 어떤 어떤 과학과 모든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집합해서 베드로 성당을 화려하게 지어놨습니다. 교황이 그랬답니다. 이제 우리는 은과 금이 없다는 말은 못하겠군.
토마스 아퀴나스, 유명한 신학자잖아요. 그가 이렇게 받았대요. 은과 금이 어, 없다고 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 예수도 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laughs> 시사하는 바가 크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교회는 어떨까요? 네, 중세 아퀴나스가 은과 금이 없다고 못하겠군 하는 교황의 말에 이제 우리는 예수도 줄 수 없다라고 하는 대꾸 속에서 우리는 여러분 뭘 느낄까요? 예. 이렇게 보면 예, 목사는 한 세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은과 금은 없지만 예, 나사렛 예수가 있는 사람. 또 어, 은과 금은 있지만 어, 나사렛 예수가 없는 사람. 음, 은과 금도 있고 나사렛 예수도 있고 마지막은 없겠죠. 은과 금도 있고 나사렛 예수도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많은 분들은 어, 은과 금은 없어도 좋으니 예수가 있으면 좋겠다. 아, 내게 있는 건 내게 준다. 이게 목사의 소망이 아니겠어요? 어, 원하지만은 음, 아마도 현실적인 요구, 또 우리를 편안하게 하는 것은 은과 금 내게 있어서 나사렛 예수는 없어도 좋다. 이게 아닐까. 아, 이게 어떤 목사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어, 이게 오늘날 뭐 저나 여러분이나 아마 원하는 교회의 모습은 다 똑같을 겁니다. 은과 금은 없어도 좋으니 나사렛 예수만 있으면 좋겠어요. 내 일시적인 필요는 안 채워줘도 좋으니 내게 영원한 생명의 기쁨이 채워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예, 그런 교회는 존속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 여러분도 그러시고 어, 저도 그렇고 아마 이 땅에 많은 뭐 목회자나 성도들이나 고민하는 말은 다 똑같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몇 번 이 설교 중에 이야기합니다만은 어, 우리가 겪고 있는 이 현실의 삶이 너무 거대하기 때문입니다. 일상이 저나 여러분에게 매우 과잉돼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뭐 티비만 틀면 혹은 뭐 인터넷, 핸드폰만 들여다봐도 매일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 뉴스, 사람들의 소식 넘쳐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여기에, 우리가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늘 은과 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우리만 홀로 예, 나사렛 예수를 이야기하기가 쉽지가 않죠. 우리는 마치 이 미문 앞에 앉아있는 예, 앉은뱅이 같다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늘 우리가 예수를 찾으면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결국 저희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 결국은 한 줌의 은과 금 아닙니까? 오늘 내 일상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하는 거 아니냐 그 말이에요. 말로는 영원한 생명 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한다고 하면서도 언제나 저와 여러분의 어떤 신앙의 행태나 또 믿음을 찾아가는 것은 나사렛 예수보다는 은과 금이 앞서는 게 아닌가? 예.
어, 그래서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예, 그건 스스로의 어떤 안타까움이기도 하고 우리 모두의 안타까움이기도 하죠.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지만 우리는 늘 그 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왜냐하면 예, 은과 금이 없이는, 물질이 없이는 우리가 이 세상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또 그 생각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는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삶, 예, 이 어, 세상의 삶과는 항상 대척점에 있어야 되는 것인데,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분명하게 말하잖아요. 너는 우리에게 은과 금을 원하지만은, 즉 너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원하지만은 나는 네게 줄 것이 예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영어 속담 하나가 생각납니다. As poor as church mouse. 교회 쥐처럼 가난한. <laughs> 속담이죠. 어, 영어 표현입니다. 그만큼 교회가 가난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럴 수가 없잖아요. 요즘은 뭐 교회들이 다 대부분 많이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고, 또 뭐 여러분도 그런 교회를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어, 작은 교회 좀 뭐 불편하잖아요. 아무래도 내가 뭔가를 더 채워야 될 게 많은 것 같으니까. 아, 우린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아주 낡고 초라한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고 나오는 거하고, 어, 아주 그저 뭐 화려한 장식 건물, 너무 편안한 의자, 너무 고급스러운 데서 영화를 보고 나올 때 기분이 다르죠. 교회라고 별반, 별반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속에서 고민을 합니다. 분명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처음으로, 예, 교회 공동체가 생겨나고 처음으로 일으킨 이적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교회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알려주고 있잖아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은 나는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준다. 내게 있는 게 뭐냐 그 말이에요. 바로 나사렛 예수 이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줄 수 있는 것은 나사렛 예수 이름인데 언제부턴가 교회는 자꾸 은과 금을 준다고. 우리가 다 앉은뱅이 같아서 다 많은 걸 요구하고 있으니까요. 눈을 들어 우리를 보라 그러면 뭐라도 좀 얻을 게 있을까 하고 그냥 이렇게 뚫어지게 본다 그 말입니다. 하늘에서 뭐가 떨어지기를 바라냐 그 말이에요. 어, 결국 우리가 바라는 게 은과 금, 우리들의 어떤 그 일신상의 평안함, 우리들의 성공, 또 내가 지금 간절히 바라는 것들이 채워짐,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이런 말씀을 읽으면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도 아마 마음의 찔림이 좀 클 겁니다. 맞아, 그래. 은과 금이 필요한 게 아니었어. 나사렛 예수가 중요한 거지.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중요한 거지. 다른 게 뭐가 필요하겠어. 다른 것이야. 세상의 가르침을 따라가면 되고, 세상의 어떤 공동체 혹은 어떤 좋은 뭐 돈이 많이 나온다는, 혹은 뭐 내 필요를 원한다는 곳 찾아가면 되는데, 굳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은과 금을 구하는가?
우리는 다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거기에서도 벗어날 수 없는, 예, 그런 어떤 그 인간의 실존 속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게 우리의 딜레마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분명하게 저나 여러분에게 교회가 나아갈 바, 또 무엇보다도 예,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바, 저나 여러분이 추구해야 할 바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것은 뭡니까? 은과 금의 신앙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그저 이렇게 거지와 같은 마음으로 항상 뭘 주세요, 뭘 일상의 필요를 항상 이렇게 달라고 하잖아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저나 여러분에게 영원한 것을 주셨는데 그것을 기쁨으로 받지 못하고, 아유 그것은 멀리 있는 것이니까. 제가 그 파블로프의 개 실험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우리는 즉각적으로 뭐가 주어져야 되는데 나중에 나중에 주어진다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그 갈망을 갖지 않거든요. 채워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뭔가 눈앞에 빨리 벌어져야 되는데 그 빨리 벌어지는 것이 세상 속에서 은과 금으로 대변되는, 예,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떤 일신의 성공 혹은 뭐 화려한 것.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 예, 저는 이것이, 예, 주의 성령을 대신해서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은과 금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준다. 아, 비록 우리가 음, 은과 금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정말로 이루어지기 어려운, 은과 금을 추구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사라지고 은과 금이 없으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가 채워지는 그런 어떤 그 우리 이 세상 속을 살면서 과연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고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 사랑하는 여러분, 은과 금이 없어도 예수가 채워지는 걸 원할까? 예수가 없어도 좋으니 은과 금이 좀 가득 찼으면 좋겠다. 이게 아마 우리들의 이 두 마음이 이렇게 뒤엉켜 있을 것인데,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두 번째 것을 따라가면서도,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주의 성령 앞에서 살아있기 때문에 항상 은과 금은 없지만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쫓아가야지, 그것이 마땅한 것이지 라고 하는 신앙의 마음들은 누구나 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항상 우리들의 기도 제목이 저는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에게 말했던 것처럼 은과 금 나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있는 것만으로 내가 족하게 하옵소서. 내 영혼이 채워지게 하옵소서. 내가 만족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교회든 어떤 말씀이든 은과 금을 준다는, 우리들의 호기심이나 아니면 우리들의 어떤 그 열정이나 이런 것들을 채워준다는 것은 항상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줄 수 있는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밖에 없습니다. 그 이름 안에 구원의